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비전을 제시했다고 생각합니다. 현대자동차는 지난해 아이에이에이에서 이천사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 실현을 선언하고 Progressive for Humanity를 위한 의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부산 모터쇼에서도 국내 전동화 라인업의 완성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아이오닉과 N브랜드 그리고 상용차 등이 그려나가는 현재와 다가올 미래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경험할 수 있는 디지털 카라이프와 지속가능한 축제장이 될 이천이십이 피파 월드컵 체험존까지 저희 현대자동차가 준비한 다양한 콘텐츠를 마음껏 즐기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현대자동차 이야기에 앞서 올해 십일월에 개최되는 피파 월드컵 이야기를 잠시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피파 월드컵은 친환경 재료로 만든 최초의 월드컵 공인구 알리블락을 공개했듯이 지속 가능성을 테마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대자동차는 이에 발맞춰 피파 공식 파트너로서 지속 가능성 비전을 공유함과 동시에 최초로 친환경차를 월드컵 공식 차량으로 운영하는 등 clean mobility solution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그 일환으로 저희 현대자동차는 지속 가능한 세상을 위한 우리의 연대를 위해 팀 센츄리를 런칭하였으며 전 잉글랜드 축구 국가대표 선수인 스티븐 제라드, 현대자동차의 글로벌 브랜드 홍보대사인 비티에스 등의 멤버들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팀 센츄리의 새로운 멤버를 이 자리에서 직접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국내 ambassador 역할을 맡게 될 박지성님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 이천이십이 피파 월드컵 캠페인의 팀 센츄리 한국 멤버 박지성입니다. 여러분은 제가 선수 시절 기록한 골 중에 어떤 골이 최고의 골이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십육 강 진출을 결정지었던 포르투갈전 골이 최고의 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골은 저 혼자 이뤄낸 것이 아닙니다. 십육 강 진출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선수 모두가 함께 뭉치고 쉼없이 경기장을 달렸기에 그 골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번 이천이십이 피파 월드컵을 앞두고 축구로 하나가 된 전 세계 사람들과 함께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앞장서겠다는 의미를 담은 세계의 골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만큼 미래 세대를 위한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든다는 목표 아래 이번 세계의 골 캠페인이 우리 모두를 한 팀으로 뭉치게 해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신다면 지속 가능한 세계를 만드는 데 직접 기여하게 되실 겁니다. 앞으로 현대자동차는 십이월 월드컵 본선 기간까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의미 있는 활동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피파 월드컵 친환경 차량 시승, 고객 참여형 헤리티지 프로그램인